수도권에서 더 강화된 거리두기가 시행되면서 영업을 중단하거나 축소한 자영업자들이 많습니다.
자영업자들의 시름은 더 깊어지고 있습니다.
자영업자들은 앞으로 일주일을 또 견뎌야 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노빠꾸 정배우의 정배우입니다. 이번 시국 때문에 자영업자분들, 소상공인분들 굉장히 힘듦을 겪고 계신데요. 저 또한 우리 가족도 그렇고 친척도 그렇고 중국집도 하시고 고깃집이나 이런 가게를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크게 와닿았고 굉장히 마음이 불편했습니다. 많이 안타까웠고, 그래서 나라에서 지원해주는 재난지원금 이런 게 있잖아요. 정배우 지원금이라고 백만 원씩 여섯 개에서 육백만 원을 준비했고요. 우리 사장님들 복 받으시라고 새 돈으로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이게 어떤 금액이냐면 제 사비 삼백만 원하고 정배우 엠씨엔 소속사 있죠, 유시스트에서 또 삼백만 원을 좋은 일 한다고 지원을 해주셔가지고 총 육백만 원 이렇게 정배우 지원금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도 어떤 점이 힘든지, 그리고 매출이 얼마나 줄었는지 이런 것들도 인터뷰하고 소중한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거는 뭐 제 돈이 아니죠. 여러분들이 제 영상 봐주시고 후원해주시고 여러분들하고 같이 후원을 해드린다는 그런 느낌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일단 찾아보시죠. 천호 로데오 쪽에 지금 나와 있는데 배달 최대한 안 하는 곳, 규모가 작은 곳, 매출이 낮고 영세 자영업자라고 하죠. 여러분들 위주로 여섯 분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사실 뭐 옛날에는 사건 사고도 많이 쳤고 안 좋은 이미지가 많았었는데 자중하고 사고 안 치는 정배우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친구 따라 이거 강남 간다고 덕자랑 정호 이런 애들을 주변인으로 두다 보니까 사람이 착하게 되더라고. 지금 카메라에 담겼을지는 모르겠지만은 진짜 거짓말 안 치고 한 열 명? 열다섯 명 정도 거절을 당했습니다. 준비 시간이라서 좀 이따가 와라 이런 분들도 많으셨고, 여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기가 맛있는지 고집이라는데 딱 한 테이블 있는데 평소에는 어느 정도인가요, 이 시간대?
보통 때도 이 시간대는 없긴 한데 훨씬 많이 줄었어요. 이 시간대 그래도 한 세 테이블, 네 테이블. 매출로만 따지면 평소에는 오천 정도, 이번 달에는 이대로 하면 이천만 원 정도. 월세 내고 이것저것 다 내지도 못하고 적자.
하루에는 몇 테이블 정도 있나요?
지금 저희 하루에 많이 받으면 한 열두 테이블.
규모가 조금 있고 맛집이다 보니까 그래도 조금은 오시네요.
오시긴 하는데 어차피 테이블도 오시는 대로 다 받는 것도 아니고.
띄엄띄엄 이렇게 써요.
네네. 그리고 영업시간이 또 짧아졌잖아요.
네, 아홉 시까지.
그래, 네, 아홉 시까지.
아홉 시 이후에 술집 어떻게 해야 되나요?
주변에 있는 분들 보면은 영업을 일찍 시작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하루에 사십, 오십, 칠십. 저희 이거 얼마 되진 않지만은 사장님 여섯 분 해가지고 백만 원씩 지원금 드리고 있거든요.
네네.
네, 마지막으로 힘내라고 응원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한마디 하신다면?
뉴스를 저도 많이 보거든요. 댓글 같은 데 보면은 자영업자들을 욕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요.
아,
솔직히 저희도 뭐 매출이 높다고 해서 돈을 많이 버는 것도 아니지만 그런 분들이 좀 이해해 주시고 욕은 좀 자제해 주셨으면.
천호 로데오의 고집이라고, 제가 집이 여기 근처에 살아가지고 소주 한 잔씩 하거든요. 여기 진짜 맛있으니까 많이들 와주시고. 알겠습니다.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갈 집은 사장님한테 미리 말해놨습니다. 장인 닭갈비 갈 건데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지금 여섯 시 이십 분인데 한 테이블도 없습니다. 삼십 분 전부터 계속 지켜봤는데 밥 먹으면서 <laughs> 요런 집을 진짜 도와드려야 돼요. 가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사장님.
네, 안녕하세요.
인사 한마디 해주신다면.
안녕하십니까. 저는 장인 닭갈비 천호점 주인입니다.
직원분은 몇 분이 계신 건가요?
직원은 세 명인데 단축 영업으로 인해서 돌아가면서 출근해서
아, 아까 밥 먹으면서 봤는데 한 테이블도 안 들어.
그 시간부터는 들어오지 않았네요.
오늘은 그럼 몇 시부터 장사를?
저희는 열한 시 반에 오픈해서요. 열한 시 반에 마감을 하는데 이제는 아홉 시까지 영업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오늘은 몇 테이블 됐나요?
오늘은 일곱 팀 오셨네요.
점심에 좀 드셨구나. 일곱 테이블이면은 매출이 코로나 전후로 매출이 어느 정도 차이가 있나요?
이십만 원이 안 되죠. 작년 팔월하고 올 팔월달 비교하면 대비해서 오십오 퍼센트 정도 매출 나오고요.
어.
내방객 수도 마찬가지고요.
정확히 제가 직접 안 해봐서 모르는데 오십 퍼센트면은 타격이 되게 많은 수준인가요?
어, 그렇죠. 가게 운영하기 좀 부담되는 수준이 되죠. 이 점 오 단계 시행하면서 평상시 매출 대비해서 이십오 퍼센트 정도밖에 안 나와요. 가게 이익금은 없죠.
최근 몇 달 동안 적자가 이렇게 계속 누적이 된 건가요?
적자 누적은 이번에 코로나가 다시 재발하면서 지난달부터는 적자가 좀 생긴 것 같아요.
음, 이 점 오 단계가 되게 큰가 보네요, 타격이.
경기가 위축된 것도 있고 아홉 시까지 영업을 하다 보니까 여덟 시 이후에는 잘 들지 않으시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영업하시는 시간이 더 줄어든 거나 마찬가지죠.
아, 맞네요. 술 드시는 분들도 많이 없으실 거고.
보통 술을 드시면 두 시간 이상 소요되잖아요. 시간이 애매하죠.
음, 예.
퇴근하시면 여섯 시 반이 넘어야 이제 오신다고 가정했을 때 드시기 좀 빡빡하고 일 차에서 끝내기도 좀 아쉬운 것도 있고, 오히려 요새는 보면 일찍 술자리를 시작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그런 분들은 이렇게 술만 전문적으로 하는 집을 많이 가시더라고요.
음, 사장님 복 받으시라고 이렇게 새 돈으로 <laughs> 큰 도움이 될지 모르겠지만은, 아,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걱정하시는 시청자분들 많은데 하고 싶은 말 있으시다면
코로나를 극복하는 데 있어서 전 국민이 일심으로 방역 지침을 준수해서 빨리 이 코로나 상황이 종식되길 바라고요. 어려움이 있는 곳에 더 많은 관심과 배려가 있기를 바라면서 더 좋은 대한민국이 되길 바랍니다. 오늘도 장사가 좀 잘 안 되는 것 같지만 제 할 일 하려고 나와 있고요. 온 국민 자기 일을 하면서 방역 지침을 준수해서 빨리 코로나가 종식되기를 다시 한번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다 같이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날 되세요.
네. 아유, 안녕하세요, 사장님.
예, 안녕하세요.
천구백구십 아구찜, 아구찜 집에 와 있는데 사장님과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한 두 테이블 정도 있는데 오늘은 몇 테이블 정도?
네 테이블 받았어요.
몇 시에 오픈을 하셨는데?
보통 네 시에 오픈합니다.
점심 장사를 안 하시는
계속 해봤는데 안 남아요. 그래서 아예 오픈 시간을 늦추고 직원 감축하고 버텨야 되니까
직원이 지금 한 분 계신 것 같은데 원래는 몇 분 있으세요?
세 명이었어요. 이번 시국 때문에 한꺼번에 한 게 아니고 버티면서 한 명 줄이고 또 한 명 줄이고 또 한 명 줄이고 이런 식으로 해서 적자가 폭이 너무 심해지니까 한 분은 그냥 본인이 딴 데 가신다고 하셨고 저녁에 이제 한 명 저랑 같이 일하고 있습니다.
아예 수익이 없으신 건가요?
예, 점심 장사 할 때도 마찬가지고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제가 원래 홀에서 일했는데 지금 주방에 들어갔어요. 주방 맡아 하시던 분이 그만두셔가지고 제 인건비를 책정하면 적자폭이 몇백 단위, 줄일 수 있는 건 어쨌든 인건비밖에 없으니까 월세를 깎아달라고 할 수도 없고 다른 사람들은 자영업자들이 뭐 아껴 쓰는 거 아니냐라고 하시는 손님들도 계세요. 바꿀까 말까 한데 그것 때문에 직원을 쓰면 감당이 안 된다고. 예전에는 손님들을 조금 더 편하게 해서 다음에 재방문하게 하겠다. 큰 손해만 아니면 가게를 좀 편안하게 만드는 위주의 마인드로 장사를 했다면 지금은 손님이 조금 불편하더라도 적자폭 줄이는 게 우선이니까.
코로나 전후로 매출이 몇 퍼센트나 감소된 건가요?
다 계산해보진 않았는데 코로나 터지기 전후 비교하면 반 이상? 얼추 맞을 거예요. 코로나 전에도 약간 불경기였잖아요.
네.
이천 한 후반 이 정도 왔다 갔다 하고 있었는데 코로나 터지고는 이제 앞에 숫자가 이제 일자로 바뀌고 지금은 아 모르겠어요.
네.
아예 그냥 계산을 안 해요. 통장 보면은 속상하니까 가게도 내놨는데 안 팔리죠. 저는 그나마 좀 나은 편인데 왜냐면 직원 한 명 데리고라도 가게를 어떻게 유지할 수가 있잖아요.
코로나 이 점 오 단계 격상 이후에 아홉 시 이후에는 장사를 못하게 돼 있는데
여섯 시 반, 일곱 시? 이때부터 손님이 들어와서 열 시에서 열한 시? 이때가 메인 시간인데 그 메인 시간이 지금 반토막이 난 거죠. 먹고 가는 게 있는 게 아니라 여기 오래 좀 계셔야지 저희가 남아요. 소스도 하나 추가하고 이것저것 또 추가하고 음식점들이 마진율이 너무 떨어져서 예를 들어 손님 두 분이 오셔갖고 만 구천구백 원짜리 하나 딱 드시고 사, 오십 분 만에 나가시면 남는 게 없고 술을 제일 많이 먹는 시간이 아홉 시에서 열한 시예요. 근데 이게 아홉 시에 끝나니까 손님들이 여덟 시에 와도 이제 시간이 없다. 압박을 받고 딱 들어오시니까 빨리 먹고 나가려고 그러잖아요. 남는 게 없고 이런 상황이 계속되고 있는 거죠.
오늘 좋은 인터뷰 감사하고 사장님 복 받으시라고 떼돈으로 드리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조금이라도 보탬이 됐으면 좋겠네요. 걱정하시는 분들 많은데 혹시 한마디 하신다면?
다들 답답하시겠지만 코로나가 이게 빨리 좀 잡혔으면 좋겠어요. 제 주변에도 지금 돌잔치도 못하고 결혼식도 못하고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젊은 사람들이나 뭐 활동이 필요한 사람들은 모르겠지만 다 같이 좀 참았으면 좋겠어요.
아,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 저녁이 됐는데 밥 먹는 시간 플러스 인터뷰를 거절하시는 분들도 있고 부끄러워하시는 분들도 있고, 가장 감동을 받았던 게 한 게 뭐냐면은 백만 원 이런 지원 필요 없으니까 나보다 좀 힘드신 분들 다른 분들 드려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어머니도 계셨고, 나머지 세 분 남았는데 세 분은 빠르게 빠르게 질문 한두 개씩만 하고 전달해 드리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힘들어 죽겠습니다. <laughs> 연속 다섯 번 정도 거절당해가지고 천호 명가 돈가스 자주 밥 먹으러 오거든요. 얘기를 한번 드려볼게요. 아, 사장님 안녕하세요. 코로나 전후로 매출이 얼마나 차이가 있나요?
코로나 전에는 원래 배달을 안 했었어요. 그때도 매출 두 사람 인건비하고도 좀 여유 있게 좀 나왔었거든요.
네, 네.
코로나 딱 터지고 나서도 한동안은 매출이 변함이 없었다가 이 차 거리두기 하면서 홀 매출은 조금 더 떨어졌었어요.
아, 요새 최근에 살짝 네.
예, 예. 왜냐면 이 차 거리두기 하시니까 확실히 직장 다니시는 분들도 나와서 안 드시더라고요. 배달을 유월 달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하면서 배달로 시키시니까 홀 매출이 좀 떨어져도 이제 배달 매출이 오르다 보니까 가게 경영하는 데 있어서는 어려움이 조금 극복이 되고 있는 편입니다. 이번 코로나가 위대한 한국인의 힘을 발휘해서 슬기롭게 극복해 나갈 수 있는 그런 용기와 힘을 좀 잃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앞으로도 우리가 이런 시대에 적응하며 살아가긴 하겠지만 정부에서 저희 같은 사람들한테 많이 지원해 주시고 도움을 주셨으면 좋겠고, 저희는 큰 그런 타격은 없으니까요. 더 힘드신 분들한테 많이 많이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원금이요.
네, 지원금이 끝난 건가요?
어, 아, 아, 마음이 너무 따뜻해집니다. 천호동에 있는 천호 명가 돈가스 사장님도 이쁘시고 결혼하셨나요?
애가 둘이에요.
아, 그래요? 아, 아이고 죄송합니다. 음식도 맛있고 마음씨도 이쁘시니까 많이들 놀라주시고요. 저는 그럼 다른 사장님한테 전달하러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와, 여기도 사장님한테 미리 말씀을 드렸는데 본사돈 이거 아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진짜 유명하고 맛있어가지고 항상 꽉 차있어요. 야외까지. 지금 보시면 한 테이블 있습니다. 지금 몇 시예요? 여덟 시 이십오 분. 완전히 피크 시간. 한 테이블 말이 됩니까? 월세 나옵니까? 사장님 미리 말씀드려놨으니까 인터뷰 바로 해볼게요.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손님이 몇 테이블 정도?
열 테이블도 조금 안 되는 것 같아요.
여기가 그래도 좀 자리도 사거리고 가게도 커서 월세가 만만치 않을 텐데 매출 차이는 혹시 어느 정도?
예, 월세도 많이 나가죠. 매출 차이는 저희가 네 시에 정식으로 오픈을 해서 원래는 열한 시에 이제 끝나는데 정부 지침으로 인해서 아홉 시까지 이제 운영하다 보니까 매출이 한 사오십만 원대.
처음에 이백 정도 나오다가 사오십만 원. 진짜 깜짝 놀란 게 저 이곳 주민이라서 항상 꽉 차 있었거든요.
정부 지침 좀 끝나고 다음 주 정도 되면은 손님이 좀 많이 들어왔으면 좋겠는데 많이 힘들어요, 사실. 다음 달 정도에 매출을 한번 알아보려고요. 저는 아직까지는 가게를 내놓을 생각은 없고요. 버틸 때까지 좀 버텨보고 최선을 한번 다 해보려고 지금 노력하고 있어요.
복 받으시라고 새 돈으로.
아, 예. 아, 감사합니다.
아, 아유, 아닙니다.
이거, 이거 돈 받아도 되는 건가요?
저는 대신 전달해 드리는 것 뿐이에요. 걱정하시는 분들 많은데 마지막으로 한마디 해주신다면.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이제 자영업자 하시는 분들 좀 많이 좀 피해가 있으실 것 같은데, 요 고비만 좀 이제 넘어가면 좋은 결과랑 매출도 많이 올라갈 거니까 걱정하시지 마시고, 저도 자영업자이지만 버틸 때까지는 한번 좀 버텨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다 같이 한번 웃으면서 장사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응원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여기 가게 사장은 아니고요. 주방장으로 있는데요. 일손이 부족하다 보니까 홀에 나와서 이제 서빙도 하고 그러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손님은 몇 분 정도 오나요?
오늘 손님이 한 스무 테이블 정도는 오신,
이십 테이블이면 이게 되게 많다고 느껴질 수도 있는데 제가 이쪽 주민이 아는데 여기 가게가 삼십 테이블에 넓은 가게입니다. 평균적으로 매출 차이가 어떻게 돼요?
평일에는 한 삼백 중반에서 사백 초반 이렇게 파는 가게인데요. 코로나 터지고 이제 아홉 시까지밖에 운영을 못하니까 백만 원 초반이나 어저께 같은 경우에는 거의 칠십. 사실 뭐 사장님께서 이제 전기세도 안 나온다, 인건비도 안 나온다 하시면서 이제 많이 힘들어 하시죠.
아홉 시까지 이렇게 단축을 하면서 가장 어려운 점이 있다면?
근무 시간이 이제 짧아지니까 일을 하면서 이게 일을 하고 가는 건지, 일을 할만 하면은 이제 일이 끝나는 게 그렇고요. 그리고 주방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재료 같은 경우도 많이 사다 놓질 못해요. 예전에는 이제 가게가 잘 됐을 때는 재료 많이 사다 놓고 이렇게 돌리는데, 재료를 사다 놓으면은 썩어버리는 게 일수니까 재료 관리 같은 경우도 너무 힘들고, 사실 알바들도 여기 많이 있는데 알바생들도 어떻게 보면은 직장을 잃은 거니까 어떻게 보면 좀 안타깝기도 하고.
은행에서 뽑았는데 사장님들 복 받으시라고 복돈 새 돈으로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너무 좋은 일 하고 다니시는데 음료수라도 한 잔 드셔야 되나?
아, 마지막 한 분 가야 돼서 이제 끝나가지고 아홉 시 시간이 힘내라고 응원해 주시는 분들 많은데 한마디 해주신다면?
직접적으로 가게를 운영하는 입장은 아니지만 옆에서 지켜보는 입장으로서 보면은 사장님들이 진짜 너무 힘드신 것 같아요. 포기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신데 제 짧은 생각은 이 점 오 단계가 끝나고 잠잠해지면 이제 사람들이 많이 나와서 즐기지 않을까. 그래야 저도 직원인데 직장을 잃지 않고 저도 이제 계속 이 가게에서 일을 할 수 있고, 힘드신 분들 다들 힘내셨으면 좋겠고.
오늘 인터뷰 감사합니다.
아예 감사합니다.
자, 여기 여섯 번째 집 우리 몇 시 나왔지? 세 시, 네 시인데 아홉 시 정도 다 돼갑니다. 마지막 인터뷰 하실 분 겨우 구했고 자포구탄집에 좀 부끄러움이 많으셔서 여자 사장님이 모자이크 얼굴 음성 점 양해 바랍니다. 오늘은 그럼 몇 테이블 받으신 건가요?
오늘 네 테이블, 아침 저희 열한 시 오픈이요.
잘하셨네. 말 그대로 진짜 영세 자영업자인데 코로나 때문에 더 힘든 케이스네요.
낮에 손님이 조금 덜 들어와도 저녁부터 새벽까지 그래도 어느 정도 매출이 있었는데 지금 이렇게 아홉 시에 딱 끝내버리니까 손님이 들어와서 계실 수 있는 시간이 얼마 안 되잖아요.
코로나 전후로 매출 차이가 대략적으로 어느 정도?
사분의 일로 줄었어요. 문을 닫으라고는 하는데 그래도 또 문을 열어놔야 월세하고 충당할 수 있으니까 일주일 연장한다고 계속 지금 말이 있는데 이러다가는 정말 다 죽겠다고 그런 얘기 하고 있었어요. 저만 그럴까요? 진짜 문 닫은 집들도 지금 너무 많고
세 번째 인터뷰 하셨던 분은 가게 내놓으셨더라고요.
저는 오픈한 지 삼 개월밖에 안 됐거든요. 잠깐 괜찮다가 팔월 십오일 이후로 코로나 재확산되면서 정말 기본적으로 사람들이 밖에 나오지 않잖아요. 그리고 아홉 시 이후로는 아예 사람들이 길에 다니지도 않고 저만 겪는 일은 아니고 전 국민이 다 겪는 일이기 때문에 같이 고통 분담을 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지만 아, 이건 정말 죽겠다라는 생각이 들죠. 열 시 정도까지만 해줬어도 좀 괜찮거든요, 실은. 근데 사람들이 나와서 자리 잡고 먹으려고 하는 시간이 일곱 시, 여덟 시인데 아홉 시에 문 닫는다고 하니까 사람들이 나오질 않는 거예요. 물론 코로나를 확산을 억제하는 면에서는 참 좋다라고 생각은 하지만 장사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너무 힘든 거죠.
은행에서 오늘 새로 뽑았는데 복 받으시라고 새 돈으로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시려나?
아, 완전 도움되죠. 정말 감사합니다.
자, 그럼 여섯 번째 사장님까지 이렇게 만나봤고 다들 응원하고 계시니까 힘내시길 바랍니다. 오늘 인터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